불행하게도 뭐뭐 할 가능성이 크다. 성이 also까지 또한 크다. Crowd out은 몰아내다. 다른 활동을. Produce가 만들어내다. 얘가 동사니까 그 앞에 that은 주격관계대명사고 선행명사는 다른 활동들. 어, 맙소사. 좀 더 sustainable 하니까 지속 가능한, 줄여서 지속적인 사회 기여. Social도 그냥 적는 김에 적자. 사회적 기여. 무엇에 대한? 위한으로 하자. 위한. 우리의 사회적 행복. 우리의 사회적 행복을 위한 더 지속적인 사회적 기여를 만들어내는 다른 활동을 쫓아버릴 수가 있다. 좋다, 나쁘다? 나쁘다. 그것은 안 좋대. 텔레비전이네. 텔레비전은 첫 번째 제일의 레저 여가 활동. 미국과 유럽에서. <clears throat> 쉼표 다음에 접속사 있는지 없는지 눈으로 확인. 없다. 그렇죠? 그러면 ing 붙인 분사구문이 정답. 그리고 소비한다. More than 하면 절반. 아, 아 half가 절반, 예, 이상. 절반 이상의 여가 시간. 우리 여가 시간의 절반 이상을 티비 보는 데 쓴다. 그래서 안 좋다는 거구나. 우리는 일반적으로 think of A as B, A를 B로 여기다. 여기다 A를 B로 여기다. 여기다의 다른 애들은 뭐 C도 있고 view도 있고 이런 것도 있죠. <clears throat> 세 가지네요. To가 세 개. Relax, 휴식하기 위한, 휴식하다. 다음 tune out, 관심 끄다. 세상에 대한 관심이 없어지죠. 그 다음 escape, 탈출하다. 삼. 우리의 문제들. 잠시 동안, 잠시 동안 좋다는 거잖아요. 티비는 여가활동이다. 그리고 티비는 생각, 우리는 일반적으로 티비를 방법으로 생각한다. 뭐 이런 정도죠. To, to, to예요. 병렬. 뭐뭐지만, 이것이 사실이지만, 늘어나는 evidence, 증거. 우리가 동기부여받는, 우리가 동기를 부여받는다는 거, 동기를 부여받고 있다. Tune in to, 시청하도록, 시청하는데. 우리는 be motivated to, 동기를 받는다. Tune in to, 우리의 가장 좋아하는 쇼, 캐릭터 하니까 등장인물. 가장 좋아하는 쇼는 그냥 쇼라고 하자. 캐릭터 하면 등장인물. 출연진이라 그러지 우리는. 언제? <laughs> 외롭다고 느낄 때. 외로운. 두 번째, 더 큰 need, 욕구. 사회적 연결. 연결, 관계라고 할까?
우리가 외롭다고 느끼거나 또는 우리가 더 큰 욕구, 사회적 관계에 대한 더 큰 욕구를 느낄 때 가장 좋아하는 쇼와 등장인물을 시청하고자 하는 동기를 부여받는다 라는 증거가 있다. 외로움은 티비 보고, 친구가 없어져도 친구 보고 싶어도 티비 보고 이런다는 거죠. <laughs> 그래서 좋다는 게 나쁘다는 게요. 티비를 보는 것은 does 뒤에 not이 없어. 그런 강조야. 만족시킨다. 이러한 사회적 욕구. Some extent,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적어도 short run, 단기간에. 적어도 단기간에는 음, 그래. 하지만 불행하게도 장기간에는 사회적 지속 가능한 사회적 기여를 만들어내주는 다른 활동을 뭐해? 몰아내는 단점이 있어. 그래서 정답은 여기. The more, the 플러스 비교급과 more라는 비교급과 the less라는 비교급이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야. <clears throat> 더 많이 할수록 우리가 티비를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우리는 덜, 덜 가능성이 있게 된다. Volunteer 하니까 기꺼이 할애하다. 우리는 점점 덜 기꺼이 할애할 가능성이 커진다. 뭐뭐를 할애할 가능성이 점점 작아진다는 거예요. 가능성이 덜하게 된다니까 작아진다. 할애하고 이 번 보내다. 사람들과 보낼 가능성이 적어진다. 우리의 사회적 관계망, 관계망 속에. 다시 말해서 the more the more니까 이제 뜻만 적으면 되겠네요.
더 많은 시간을 프로그램 이름입니다. 프렌즈라는 티비 프로그램을 위해서 더 많은 시간을 만들면 만들수록 점점 더 적은 시간을 하게 된다. 점점 더 적은 시간을 우리가 갖게 된다. 실제 삶 속에, 실제 삶 속의 친구들. 실제 삶 속의 친구니까 어떤 친구들? 실제 친구들. 아니면 티비 프롬, 프로그램. 끝!